자, 십이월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갑자월이죠. 어, 이번 시간에 이제 임수일간하고 계수일간입니다. 먼저 임수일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됐죠. 자, 보면, 자, 계묘년이고요. 그 다음에 갑자월이죠. 자, 임수일간인데, 자, 보면 이제 천간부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천간을 보면 계수는 이제 겁재 그러죠. 겁재, 임수일간 입장에서. 그 다음에 갑목은 이제 식신 그렇게 얘기합니다. 식신. 아, 자, 연애 계수가 겁재. 겁재니까 이제 연초부터 일단 임수일간 입장에서 불편했죠. 특히 이제 그 계수가 묘목 위에 있으니까 약한 게 아니죠. 어, 그래서 자, 올 초부터 겁재로 인해서 불편한 일들을 겪게 된 거고요. 자, 그러면서 하반기로 넘어오면서부터 이제 임수일간 입장에서 좋아지기 시작한다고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갑자월이 일단 된 건데, 어, 자, 갑자월에 일단 천간 갑목은 일단 뭐라고 그러죠? 식신이죠. 식신, 그리고 같은 음권. 이 식신은, 갑목은 같은 음권에 있죠. 이제 임수하고 갑목은 음권에서 이제 상생합니다. 그래서 좋고요. 그래서 지지는 자월인데, 이 자수는 이제 왕지죠, 왕지. 예. 그래서 자월에서는 임수하고 갑자가 모두 다 강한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막혔던 일이 풀어진다라고 보죠. 어, 그래서 이제 재물은 더 좋아지고요. 이렇게 이제 의식주 전반적으로 좋아집니다. 근데 자, 이렇게 이제 강해지는 시기에는 자신감, 너무 과한 욕심을 부리죠. 그래서 그 과한 욕심은 어떻게 화근이 돼서 되돌아온다라 그래요. 근데 이 화근이 되는 이유를 보면은 자월이 온전하게 들어온 게 아니죠. 자월이 어떻게 들어왔냐면 이제 이 자묘가 형하죠. 이 형하면서 들어오니까 상처, 자수도 상처가 나고요, 묘목도 상처가 나. 이게 형하니까 서로가. 이 상처난 자수를 믿고 욕심을 부리면 일종의 발을 헛디딘 것과 같죠. 넘어지죠. 그래서 갑목이 식신이니까 또 뭡니까? 식신은 또 쉽게 보이죠. 어, 쉽게 보이기도 해서 착각합니다. 자, 이런 결과는 결국 재물 손실로 나온다. 아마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또 뭐냐면 자월이 양인살이죠. 양인살. 임수가 자수로 보면 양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칫 어떻게 엄한 사람 고통을 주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무심코 던진 돌멩이에 맞아 죽는 개구리가 있죠. 그래서 이달에는 이렇게 근거 없는 자신감 때문에, 근거야 있죠. 근데 괜한 자주 자신감이 올라요. 끌어올라요. 자신감이. 그래서 그런 자신감 때문에 주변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힘들게 한다는 것도. 어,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행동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자, 임수일간에게 자월은 어떻게 해요? 자월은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왕지, 양인이고 왕지라고 그랬죠. 왕지. 그리고 이제 십성운이니까 겁재, 이렇게 얘기하죠. 겁재. 자, 임수물상이 뭐냐면 만물을 집어삼키는 바다, 호수, 어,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뭐 저장 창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게 자월을 만난 거니까 오기나 자존심, 자만심, 그리고 욕심 이런 게 다 발동하죠. 그래서 채워지는 것도 있지만 화근이 돼서 되돌아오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같은 임수일간이라 하더라도 기류이 좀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임신일주라든지 임자일주, 임진일주는 이달에 자신감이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좋은 일도 많지만 자칫 관재수, 구설수가 생긴다 이렇게 보죠. 상대적으로 임인일주라든지 임오일주, 그 다음 임술일주는 자신감이 다르죠. 스스로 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우는 것은 적더라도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죠. 자, 이런 내용을 분석해서 좀 더 자세하게 분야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야별 운세는 제가 미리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죠. 네 가지로. 자, 사업자운, 직장인, 재물, 건강, 아니, 재물, 애정 이렇게 해놨는데, 먼저 사업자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자 운세를 보면, 음, 자, 매출이 갑자기 늘어나죠.
당연히 수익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리라든지 음식 관련 사업, 의식주 관련 사업자는 특히 좋은 운이다. 근데 조심할 것은 자, 불필요한 물건 구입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결국 불필요한 게 당연히 금전 손실이죠. 어, 구입해놓고 안 쓰는 것도 되는 거니까 이런 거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따라 아, 직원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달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직장인은 윗사람과 갈등하는 운이죠. 음, 자존심이라든지 자만심이 문제가 되는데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업무적인 성과라든지 실적은 좋은 달이다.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요. 재물운은 음, 좋죠. 일단 좋게 봅니다. 뭐 고정수익 외적으로 금전수익이 좋은 운이죠. 하지만 이제 투자는 안 좋죠. 어, 돈 거래는 안 좋은 운이니까 가족 간의 돈 거래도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애정운을 보면 애정운도 이달에는 무난합니다. 짝이 없는 남녀도 이달에는 이성 교류가 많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이제 시간을 갖고 서서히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연인이나 부부도 이달에는 애정운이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 임수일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바로 계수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일간. 계수일간이죠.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일간이 이제 계묘년 갑자월을 일단 만났는데, 먼저 천간을부터 보겠습니다. 자, 천간 연의 계수가 비견이죠. 그 다음에 월의 갑목은 이제 상관 이렇게 얘기하죠. 상관. 음, 연의 계수는 비견이니까, 아, 비견이니까 올해는 좀 더 큰 환경에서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운이라고 이렇게 보죠. 지지에서 묘목이 받쳐주니까 더욱 자신감을 키운 한 해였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그래도 수월했다고 봅니다. 나름대로 원만한 한 해였다고 보는데, 자, 팔월, 구월, 시월, 팔월, 구월, 시월, 팔월이 신월이죠. 신월, 묘신, 원진기문, 구월 묘유충, 그 다음에 시월 묘술합. 자, 이런 식으로 자꾸 단절되고 입묘되면서 막히기 시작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자월, 자월, 여기 자월, 어, 이 됐는데, 십이월이 됐는데, 자, 자월이 되니까 또 뭡니까? 자묘형이 된 거죠. 그래서 이래저래 up down이 심한 한 해를 보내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도 일주에 따라서 운세가 좀 다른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일단 계해일주가 있고요. 계묘일주, 계미일주. 아, 일주는 이달에 이제 원만하게 풀어가는 운인 반면에 계사일주, 계유일주, 계축일주는요, 음, 상대적으로 갑작스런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급하게 해결해야 하는 일이 생기고요. 또 급하게 이동하는 일도 생깁니다. 이렇게 계수일간은 이달에 일주에 따라서 다른 운세를 보이니까 참고할 필요가 있고요. 다음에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일간에게 자월은 십이운성으로 뭐라고 그러죠? 록지라고 그러죠. 록지. 어, 그리고 십성으로는 비견. 록지, 비견. 자, 자월이 계수일간의 록지니까 뭐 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록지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아니죠. 자, 계수물상이 뭐예요? 비라든지 뭐 안개, 아지랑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건데 추운 겨울에 이게 추운 겨울 자월에 왕성하게 활동합니까? 강한 힘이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자월에는 계수일간이 계수가 자월에는 봄과 여름을 위해서 능력을 축적하는 시기라고 보는 거죠. 자신의 능력을 밖으로 보여주는 시기가 아니다. 자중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천간에서 갑목이 이제 갑자월이니까 갑목이 이, 이, 들어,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 갑목이 뭐냐? 계수가 갑목을 보는 게 뭐냐? 땅 속에서 내뿜는 화산 폭발이라든지 온천수를 내뿜는 것과 같죠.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하냐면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일을 벌린다는 거죠. 좋은 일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할 수도 있지만 불편한 일로 놀라게 할 수도 있다. 잘 판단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십성으로는 상관, 상관이죠. 상관. 음, 상관은 이제 성급한 말로 말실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윗사람과 갈등도 만들기도 하죠. 또 괜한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내용을 분석해서 좀 더 자세하게 분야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야별 운세는 이제 네 가지로 제가 이제 미리서 구분을 해놨는데, 사업자, 직장인, 재물, 애정 이렇게 이제 나눠놨는데, 자, 먼저 사업자부터 하나씩 위에서부터 천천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자를 보면은요, 상급업체, 협력업체 이런 관계가 불편한 달이죠. 그리고 직원 문제로 어려움이 좀 있고요. 조급한 마음 때문에 기다리지 못해서 손실을 보는 경우도 많다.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을 보면요. 직장인은 이제 직장 변동하는 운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동하는 운이다라고 봐야 돼요. 급하게 준비돼서 이동하는 게 아니라 갑작스러운 변동입니다. 특히 동료나 윗사람과 갈등 때문에 참지 못하고 자존심 세우다 일을 벌리니까 십이월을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재물을 보면요, 어, 지출이 많은 달이죠. 계획 없는 지출인데 충동구매라고 얘기하나요? 음. 이달 재물운은 그다지 좋은 운이 아니니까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애정을 보면, 애정운도 좋은 운이 아니죠. 남녀 모두, 어, 특히 이제 연인, 부부, 남녀 모두 다툼이라든지 갈등하는 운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별은, 특히 이제 연인 같은 경우 이별운도 있다고 보는 거고요. 짝이 없는 남녀도 이달에는 애정운이 안 좋으니까 새롭게 만나는 사람과는 큰 기대하지 말고요. 그냥 편하게, 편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계수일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